커맨더의 포텐셜을 보여주세요.
하나, 둘.
제 말로 홈런을 날려버릴게요.
이 몸이 길을 밝혀주지.
지하 암반수 충전 중!
보고 계세요.
그냥 정수기랑 연결해서 쓰면 안 돼?
조금만 기다려주세요.
제 말로 홈런을 날려버릴게요.
<laughs> 저 어디 있게요?
잠깐 기다리고.
하나,
제 말로 홈런을 날려버릴게요.
이 몸이 길을 밝혀주지.
그냥 정수기랑 연결해서 쓰면 안 돼? 지하 암반수 충전 중! 제 말로 홈런을 날려버릴게요.
조금만 기다려주세요.
제 말로 홈런을 날려버릴게요.
와, 신나요.
그냥 정수기랑 연결해서 쓰면 안 돼? 이제 물놀이하러 가는 거야?